안양천을 앞마당처럼 품은 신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위치가 좋아서 이런 불경기에도 불구하고 시작하자마자 세 개 세대가 분양되었습니다. 본 매물의 가장 큰 특징은 안양천이 가까워 안양천 인프라를 사용하기 수월하다는 점입니다. 다목적으로 사용하기 편리한 큰 테라스가 있습니다. 본 세대의 작은 방들과 안방의 사이즈는 작지 않게 빠져 있습니다. 거실에는 빌트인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화장실 역시 다인 가족이 사용하기에 편리합니다. 세탁기는 빌트인으로 설치되어 있고 더 큰 용량의 세탁기 필요시 별도로 설치가 가능한 공간이 있습니다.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헤리티지로 연락 부탁드립니다.